여신님에 관한 몇 가지 규칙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이 규칙?
자, 첫 번째, 여신님은 조용한 것을 좋아하십니다. 앞으로 욕설 금지, 구타 금지, 싸움 금지, 큰 소리 나거나 다치는 일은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대가 보시기에 참 예쁘구나 여기게. 그대가 보시기에 참 기특하다 느끼게.
자, 두 번째, 여신님은 모든 것을 함께 나누길 원하십니다.
여신님 식사는 맨 먼저 챙겨 나머지 음식은 똑같이 나눠 꽁아초까지 함께 즐겨요.
야!
왜?
잘했어.
그대가 보시기에 참 단란하다 느끼게.
아, 이거 하나 마음에 드네. 똑같이 나누는 거. 이거 우리 북조선 사상이잖아요. 혹시 여신님도 우리 공화국 출신이신가?
뭐라고 자꾸 짓거리는 거야?
자, 그 모두에는 우리 다 포함입니다.
우리 다요? 아싸!
자, 세 번째, 여신님은 깨끗한 것을 좋아하십니다.
세수는 반드시 하루에 한 번, 목욕도 다 같이 한 주에 한 번. 새로운 내 모습 뽐내볼게요. 그대가 보시기에 참 깔끔하다 느끼게.
시작!
어, 잠깐, 잠깐, 아, 아, 어, 나 찍지 마, 찍.
잠깐, 아, 여신님 민망해하십니다.
아, 가, 가, 여신님 눈 버려.
아, 여신님 눈 버려. 자, 네 번째, 여신님은 예의범절을 중시하십니다.
인사는 정중히 고개를 숙여 말투는 공손히 예의를 갖춰 교양이 철철 넘쳐볼게요.
인사는 정중히, 말투는
그대가 보시기에 참 훈훈하다 느끼게.
그대가 보시기에 훈훈하다 이게 훈훈.
배 다 고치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니?
음, 고장난 데 확인하고 조립하는 데 일주일, 망가진 거 새로 만드는 데 일주일, 연료 구하는 데 일주일, 다시 조립하고 확인하는 데 일주일. 응? 한 달이면 되겠다.
진짜 한 달이면 되는 거야?
맞아! 랄랄라랄라라라 랄랄라랄라랄라랄라 랄랄라랄라랄라라 랄랄라랄랄라. 혹시나 이런 것도 좋아하실까? 혹시나 이런 것도 마음에 드실까? 혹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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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나 그대가 보시기에 참 예쁘구나 여기게. 그대가 보시기에 참 단란하다 깔끔하다 훈훈하다 기특하다.
느끼게.
수줍은 인사에 싹을 틔어 마주한 눈빛에 잎이 나서 어느새 훌쩍 자라난 꽃봉오리 전하지 못해 피어날 수 없는 꽃봉오리.
석구야.
어, 아 깜짝이야. 누나, 누나 일로 와봐.
어, 어.
누나, 누나 괜찮아?
그럼.
아, 어른들 진짜 이상하지 않냐? 누나가 홀리긴 누굴 홀렸다고 나한테도 막 그러는 거야. 내가 막 여시 같은 과부한테 홀딱 빠져가지고 정신을 한 개도 못 차린다고. <laughs>
우리 같이 살아요. 그러니까 괜히 우리 석구 혼사길 막히겠다.
어, 아, 아니야 아니야. 누나, 나 있잖아.
석구야, 돌아가.
누나,
너무 늦었어.
나 해야 할 말 너무 많이 남았는데 입술이 안 떨어져 다시 또 삼키네요. 혼자서는 백 번 천 번 전한 마음 앞에서 부끄러워 다시 또 삼키네요. 누나, 누나 잠깐만 나와줄 수 있어? 나 오늘 누나한테 꼭 할 말이 있어서 그런데 밖에서 기다릴게. 어, 누나, 나 오늘은 누나한테 꼭 할 말이 있는데 그, 그게 내가 누나를 처음 봤을 때부터 하고 싶은 말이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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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나는 누나가 수박 맞고 쫓겨났을 때 되게 좋았다. 근데 우리 엄니가 막 식칼 들고 뭐 아니요, 너 그거 아니요 막 이렇게 야단치시는 바람, 아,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누나, 나는 누나가 그 약골놈한테 시집을 가기 전부터, 그러니까 누나 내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그 약골놈이 죽은 건 진짜 안 됐어.
석구야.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나한테는 진짜 다행.
석구야.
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돌아가.
누나
신석구, 자네가 신석구인가?
누구세요?
자넨 오늘부로 육군 이병으로 징집됐다.
무슨 소리예요? 제가 왜요?
전시 중에 왜가 어딨나? 나라가 위급한데 다 함께 싸워야지.
따라와, 따라와.
이거 나요. 이거 나예요. 이거 나보라고요. 저 누나한테 오늘 꼭 할 말이 있어요. 제발요. 진짜 잠깐이면 된다니까요. 누나, 누나야, 누나.
간절한 내 마음은 자꾸 자꾸 커지는데 우리는 멀어져요. 점점 더 멀어져요. 나에게는 너무 아픈 사랑인데 모두가 아니래요. 사랑이 아니래요. 숨겨온 빛깔을 알기 전에 아껴둔 향기가 닿기 전에 시들어 끝내 져버린 꽃봉오리, 그마저 좋아 놓아줄 수 없는 꽃봉오리.
바쁜 일이니?
없습니다.
그래야지.
누나, 내가 많이 좋아해요. 누나, 나랑 멀리 도망가요. 우리 같이 살아요.